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Simply TOEIC Speaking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목표로 하시는 혹은 그 이상의 점수를 받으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릴 모비입니다. 자, 그래서 그 Simply TOEIC Speaking에 대해서 좀 더 안내를 드리기 앞서서 제 소개를 우선 드리면요. 자, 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모비라고 하고요. 그리고 현재 EduServe Mint 영어에서 커리큘럼 개발 및 강사 교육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과정의 일환으로서 어, 토익 스피킹 어, 그, 그 커리큘럼을 이렇게 그 런칭하게 되었고요. 자, 그래서 그 제가 이렇게 제공해드리는 Simply TOEIC Speaking 과정 같은 경우는 제가 개인적으로 어, 오프라인 강의를 통해 가지고 이미 다른 많은 학생분들로부터 이렇게 이미 검증이 된 이제 이런 커리큘럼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토익 스피킹을 간단하게 소, 소개를 시켜드리면은 토익 스피킹은 이티에스, Educational Testing Service라는 기관에서 주관을 하는 이제 이런 그 말하기 능력 검증 그 측정의 이 측정 시험이 되겠죠. 그래서 토익 스피킹은 총 그 여섯 개의 문제 유형으로 나눌 수가 있겠고, 저희 다양한 유형에서 총 열한 개의 문제가 이렇게 제출되고 있고요. 실제 시험 시간은 한 이십 분 정도인데 뭐 오리엔테이션 같은 거 포함하면 대략 한 사십 분에서 한 그 이상 정도 이렇게 걸릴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토익 스피킹은 이제 토익 speaking, listening, reading, writing 중에 하나인 예, speaking을 얘기하는 거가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미 그 토익 그 구백구십 점 만점인 토익 listening과 reading이 하나로 묶여 있는 그 시험을 아시잖아요. 예, 그래서 토익 스피, 아, 토익은 그 listening과 reading 외에도 speaking과 writing까지 예, 개발이 돼가지고 자, 그 벌써 수년간, 예, 다년간 이렇게 시험이 진행되고 있죠. 그러니까 그래서 토익 스피킹 시험 구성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그 박스, 그 박스, 그 라인 수를 보면 지금 한 여, 지금 여섯 개로 딱 나눠 있는데, 자, 그게 앞서 말씀드린 문제 유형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그 맨 왼쪽에 번호라는 것들이 그, 그, 그 item number, question number이 되겠죠. 자, 그래서 유형, 그 첫 번째 유형인, 음, 그 questions one and two 같은 경우는 이제 유형이 read a text aloud라고 문장, 그 화면에 나오는 문장을 이제 크게 또렷또렷하게 적절하게 읽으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래서 답변 준비 시간, 응답 시간 각각 사십오 초 주어지고, 그래서 평가 기준 그 화면에 나온 대로고요. 점수 삼 점까지 배정되고, 자, 그다음 part 투라고 부르는 describe a picture에서 자, 그 question three, 그래서 질문이 딱 하나 나오고요. 자, 그래서 답변 준비 삼십 시, 아, 삼십 초, 그리고 응답, 응답 시간 사십오 초 주어지고 점수 역시 삼 점 배정되고요. 자, 그 다음 part in part three, respond to questions. 아, 여기는 questions four to six, 그러니까 즉 문제가 세 개가 나오고 있고요. 답변 준비 시간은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순발력 있게 답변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응답 시간 questions four and five 십오 초씩 주어지고, 그 다음에 마지막 question 식스는 삼십 초 이렇게 주어지고 있고요.
자, 평가 기준 그리고 화면에 나온 대로 있고요. 그 다음에 점수 역시 삼 점 배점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파트인 Part four, Respond to questions using information provided. 자, 여기서는 그 question seven to nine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각 question당 um, question seven and eight 같은 경우는 십오 초 주어지고 그 다음에 question nine은 삼십 초 동안 이렇게 응답을 하셔야 되고요. 자, 여기서도 그다음에 part three와 동일하게 답변 준비 시간은 없지만 그 표, 그 나오는 표를 예, 삼십 초 동안 확인하실 수 있는 점 참고, 미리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파트인 Part five, Propose a Solution. Propose a Solution에서는 질문 딱 하나 출제되고 있고요. 자, 그래서 답변 준비할 시간이 삼십 초 주어지고 응답할 시간이 육십 초 주어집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는 점수가 오 점까지 배점이 되기 때문에 어, 그 다음 파트인 Part 식스와 동일하게 가장 비중이 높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마지막 파트인 Part six, Express an Opinion 같은 경우도 질문이 하나가 출제가 되고, 자, 답변 준비 시간 십오 초, 응답 시간 육십 초, 점수 역시 오 점 배점으로 Parts five and six가 여러분들의 토익 스피킹 점수를 결정하는 이제 가장 큰, 예, 가장 큰 그 변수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점수 환산표 간단하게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몇 레벨을 이렇게 타겟으로 삼고 계신지는 모르겠지만, 자, 예를 들어 가지고 한 레벨 칠을, 레벨 칠을 그 목표로 삼는다라고 했을 때는, 자, questions one to two 그리고 question three 혹은 이제 parts one and two거든요, 이게. 자, 여기서 거의 모두 혹은 모두 이제 삼 점 만점을 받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 그 다음 두 파트인 parts three and four에서는 반 이상을 만점을 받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parts five and six에서 part, um, part five에서 오 점 만점을 받고 part 식스에서 그 만점에서 살짝 모자라는 사 점을 받는다든지 혹은 parts five and 식스에서 만점에서 살짝 모자르는 사 점을 받으시면은 이제 그 환산 점수가 백육십 점에서 백팔십 점 사이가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최종 여러분들의 speaking 레벨이 레벨 칠에 해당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개개인별로 목표하시는 레벨을 꼭 참고하셔가지고 그 각 파트에서 내가 몇 점을 받아야 될까를 잘, 어, 그 미리 이렇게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 Simply TOEIC Speaking의 수강 대상은 이제 다음과 같습니다. 예, 화면에 보시는 대로 이제 승진 혹은 취업, 그리고 또 뭐 이직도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목적을 위해서 이제 레벨 육 혹은 이제 그 이상을 받으셔야 되는 분들이고요. 자, 그리고 제가 그 실제로 오프라인 강의를 통해 가지고 다뤄봤던 많은 분들이 어, 그 승진이라든지 이직 등을 위해서 레벨 육을 목표로 많이 하셨는데요. 영어를 진짜 한 십 년, 막 십오 년 이렇게 오랫동안 그 손에서 놓으셨던 분들도 다, 예, 물론 노, 노력은 하셨지만 무리 없이 레벨 육 다 받으셨으니까 여러분들도 예, 몇 레벨을 목표로 하시던지 간에 자, 노력하시면은 충분히 되실 거고요.
자, 그래서 Simply To, 아, 토익 Speaking 과정 특징 몇 가지 말씀드리면은 이제 Simply TOEIC Speaking은 Team Teaching 방식으로 이렇게 이루어질 예정이고요. 자, Team Teaching 방식을 무엇을 얘기하냐면은 어, basic, basic한 이제 컨셉 같은 거는 이제 제 비디오 강좌를 통해 가지고 이게 얻으시고, 그리고 이제 일 대일로 세부적으로 이렇게 고쳐 나가야 되는 점은 이제 그 선생님들과 이렇게 일 대일로 이렇게 진행되는 이제 이런 방식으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른 특징인 암기 강요가 없다라는 말은 무엇이냐면은, 어, 솔직히 그 많은 그 우리나라 분들은 대부분이 어휘력이 크게 딸린다고 보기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자신이 알고 있는 거를 적, 그, 적시에 끄집어내는 훈련만 해도 충분히 그 원하는 점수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진짜, 진짜 불가피한 이- 경우가 아니면은 이제 전체를 그냥 달달달달 외우는 이제 이런 일은 거의 없을 거고요. 자, 그리고 그 토익 스피킹은 그 파트 원에서 배웠던 거를 파트 투로 그대로 가져가고, 파트 투에서 배웠던 걸 파트 쓰리에서 그대로 써먹고, 자, 이제 이런 식으로 계속 릴레이 방식으로 이렇게 차근차근 쌓아나가는 이제 이런 그 approach를 예, 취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시험은 점수다라는 말은, 자, 여러분들이 솔직히 그 시험 시험을 이제 점수를 받기 위해서 치잖아요. 그래서 영어 자체 스킬을 키우려는 <clears throat> 노력보다는 오히려 어, 우선은 이제 점수를 이렇게 노, 올바르게 받는, 그러니까 점수를 높게 받는 이제 이런 쪽으로 예, 포커스가 맞춰져 있으니, 자, 이러한 점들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Simply TOEIC Speaking 이제 두 가지 과정을 나누는데요. 자, 첫 번째는 이제 Prep Book 과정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그 각 파트마다 이제 순서대로 이제 차근차근 이제 공략해 나가는 이제 이런 과정을 우선 그 밟으시면 되고요. 그래서 Prep Book 과정에서는 이제 서, 총 서른네 개의 어, 그 비디오 강좌가 이렇게 제공될 예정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에서 그 비디오 마크랑 이제 숫자를 보시면은 그 해당 동영상을 이제 재생하셔가지고, 그러니까 그 부분을 이제 선생님이랑 공부하기 전에 앞서가지고 제 비디오 강좌를 어차피 그 짧은 짤막짤막한 길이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간략하게 보시고 그 다음에 수업을 들어가시면은 좀 더 높은 예, 그 교육 효과, 예, 학습 효과를 이렇게 거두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Prep Book 수준에서는 여러분들은 크게 그 각 파트별 그 시간 제한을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으세요. 이건 나중에 신경 쓰시면 되는 거고, 그래서 그냥 각 파트를 완벽하게 예, 이제 적절하게 이렇게 그 마스터 하시고 이렇게 넘어간다는 이제 이런 생각으로 Prep Book 과정을 공부하시면 되겠고, 그래서 그 Prep Book에서 Simply, Simply TOEIC Speaking에서 그 Simply는 뭘 얘기하냐면요. 자, 최대한 극단적으로 이렇게 단순화시켜가지고 그 토익 스피킹을 이제 부담 없이 받아들일 수 있도록, 자, 이제 이런 목표를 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진 거니까요. 그래서 막 처음에는 이제 다소 어려운 부분이 몇 부분 있을 수 있으나 계속 하면은 예, 그 쉽게 예, 머지않아 이렇게 쉽게 예, 무난하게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이제 이런 결과가 나오니까 예, 그래서 중간 중간에 이제 간혹 어려워도 예, 포기하지 마시고 이렇게 꾸준히 도전하시면은 자, 잘 될 거고요. 자, 그 다음 이제 prep book 과정이 다 끝나면 이제 actual test 과정으로 넘어가시면 되는데요. actual test는 그 실제 토익 스피킹에서 그러니까 최신 최신 예, 그러니까 그 최근에 토익 스피킹에서 실제 제출됐던 문제를 재구성해 가지고 자, 총 이십 회 분량으로 제가 다시 포장 만들어낸 제 재가공해낸 이제 이런 이런 그 과정이 되겠고요. 자, 최신 출제 경향, 그 <clears throat> 토익 스피킹도 아무래도 시험이다 보니까 이제 경향이 살, 살짝 바뀌거든요. 트렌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최신 경향 반영돼 있기 때문에 그 actual test 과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시면은 실제 시험에서 아주 흡사한 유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높고요. 자, 그리고 질문 패턴을 마스터해가지고, 자, 그 시험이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질문 유형이 어느 정도 정형화돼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양한, 어, 다양한 비슷한 질문을 이렇게 계속 접해보면서 실제 시험장에 딱 들어가서는 아, 이거 답변해봤던 건데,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느끼면서 자, 점수도 높게 받는 이제 이런 그 결과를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actual test 과정에서는 당연히 이제 실제 시험을 위해서 준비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 제한 이렇게 칼같이 엄수해 주시고, 자, 그리고 어차피 그 actual test에 나오는 모든 테스트들은 제가 엠피쓰리 파일을 다 제공하기 때문에 어, 시, 그 수업 도중에나 혹은 특히 또 수업 이후 혹은 이전에 엠피쓰리 파일 꼭 들어보시면서 답변하는 연습하시고, 그리고 actual test set 그 test set 가지고 여러분들 개개인의 족보를 조금씩 작업을 해주시면은 토익 스피킹 그 높은 점수를 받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니까 이 점 꼭 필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소개 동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강좌부터 토익 스피킹을 한 걸음 한 걸음씩 마스터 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